근데?
아.
동물 카탈로그는 뭐야?
나도, 나도, 나도 강아지.
캣트리랑 새집 뭐야? 개집. 동물 카탈로그가 뭐야?
빨리
동물 카탈로그?
응.
동물을 집에서도 살 수 있다 이 말이야?
마니가 자리에 없어도 마니의 상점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뭐?
이거 살까?
헐, 당장 사. 당장 사. 미쳤나?
알겠어. 오천 원인데? 알겠어, 알겠어.
당장 사. 미쳤나?
알겠어. 근데 나 소지품 없어가지고 좀 사, 사세요.
헐, 개집?
우와. 캣트리 살 수 있다.
팬들이?
캣트리 사자. 이런 니즈를 파악해서 이런 걸 만들다니. 이거 열어봐. 여기서 옷 고를 수 있어.
우와, 이거 뭐야?
옷 입어봐.
존나 귀엽네. 거북이도 키울 수 있어? 미친.
뭐라고? 거북이?
일, 십, 백, 천만, 십만. 거북이 근데 오십만 원 필요해. 미친 거 아니야? 일, 십, 백.
아, 거북이라니. <laughs>
거북이 키울까 우리?
어.
근데 검정 고양이랑 하얀 고양이가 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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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미쳤음 그냥.
검정 고양이, 하얀 고양이도 같이 다 키우자.
반려동물 그릇 만들어야 돼. 검정 고양이 이름 뭐하지?
미쳤다.
추천받습니다.
네로.
이리
<laughs> 와, 이거 뭔데? 돈 존나 많이 벌었네.
<gasps> 뭐야, 이거?
미쳤노.
고대과일 와인.
아, 대박.
틴.
역시 고대과일 와인 효자다 효자.
동물 카탈로그? 샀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읽으라고.
응. 이거 이것도 이것도 야.
아.
이거 이거.
아, 능력을 배웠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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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머 어머.
어떻게 쓰는 거야?
그냥 들고 우클 하면 돼. 어?
왜 이렇게 쪼렙 낚싯대 있어? 낚싯대 사지?
어?
새로운 이해의 경지에 도달했대.
낚싯대 못 사던데?
이게 뭐지?
낚싯대 왜 못 사지? 근데 저 나무가 왜 저렇게 생겼어? 나무가 상했는데?
어? 어? 으, 뭐야 저게?
저거 나무 캐보자.
수생동물, 우리 대형 퀘스트 할 거야?
상한 나무 캐보자.
아니, 하지 말자.
이끼 날 것 같아.
그래.
어? 이끼네?
새로운 거 없잖아.
응, 맞아.
이끼로 뭘 할 수 있지? 헐, 너무 고민돼.
헐, 고양이 자고 있다.
한 마리만 입양할 수 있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거기 있지 않아?
네, 있네.
으, 진짜 귀엽겠다. 딱, 따그닥, 딱,
여기도.
이 동물들 이름 실화냐?
따그닥. 왜요? 저희 동물들 이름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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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왜요?
뭐가 문제예요?
아, 아유.
<laughs> 왜 저래?
있으면.
이게 더 좋아요? 별거 안 주던데. 그냥 마호가니 씨앗 이런 거 주던데.
그럼 뭐 그냥 팔아야 되고.
멍멍이를 위해 뭔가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나?
아, 개집이 있네.
물그릇을 만들어줘야 돼요. 동물을 위해서는.
헉, 물그릇 만드는 거 어떻게 한대요?
헐.
도민한테 부탁해야죠.
로빈, 로빈.
Oh my god! 내일 노빈한테 당장 가. 충격스. 이끼는 나무 캐면 나오는 거니까 여기 넣어놔야겠다. 그리고 텐트는 여기 넣어놓고 어라는 여기 넣어놓고,
아, 이거
이거 팔고, 스타루츠 씨앗 여기 넣어놓고. 어, 주스도 와인이랑 병 다르게 바뀌었네. 원래 다 똑같이 생겼었는데.
대박임.
이런 디테일을 신경 써주다니. 감동스.
봤어? 이거 봤어?
뭐? 빨리 자자.
음! 미쳤나. 헐, 이런 게 가능하다고?
뭐?
뭔데?
강아지한테 모자 씌울 수
뭘 가능해?
뭐가?
있음.
음.
어, 거짓말! 빨리 나도 나도 당장 지금 당장 일어나서 빨리 씹어야 돼.
알 수 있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아, 왜, 왜, 왜 이랬어? <laughs> 아, 왜 이랬어?
왜? 나도, 나도
빨리
아, 왜
볼래.
강아지 봐봐.
이랬어?
어딨어?
어쩌는지 알아? 빨간 집. 나한테 와보래.
<laughs>
희나 이리 와봐. 이래가지고 이렇게 서 있다가 <laughs> 이렇게.
뭐야 이게?
아, 왜 이런 건데?
아, 아이씨.
무서워. 공포 영화 같아.
아이씨.
너무 무서워.
<laughs> 정면 존나. 아, 아 빨리 애기 어, 얼굴 벗겨주세요.
아, 아, 존나 웃기네. <laughs> 어! 아, 벗겨졌다. 아, 잠깐만.
아, 개 거지 같은.
아, 진짜 존나 영원히 웃기네.
아, 왜 이렇게 웃긴지 모르겠네. 아, 아이씨. 헐, 지금 퀘스트가 하나도 없네.
응.
그럼 나 저쪽 섬에 좀 갔다 와야겠다. 왜냐하면 그냥.
나도.
뽀삐뽀삐뽀뽀. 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딱.
주니모카트 오만. 아, 우리 이거 하다가 진짜 밤낮 했지.
아,
주니모카트 오만 무한모드 퀘스트가 또 생겼네.
거짓.
지옥, 지옥이 시작됐다.
퀘스트 수락호?
어.
오, 오늘 오후니까 내일부터 할까?
그래.
딱딱딱딱딱딱딱딱딱. 뭐야 이게? 아이씨. 이거 어떻게 했음?
에?
이게
아이씨, 나도.
제작 들어 어?
새로 생겼더라. 이게 새로 생겼더라.
제작 들어가면 있는데.
미쳤나. 나도 당장 만들어. 이제 물 웅덩이를 찾으러 가보자. 다시 봐야겠다, 쪽지를.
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네네. 진저섬의 물이 차있는 동굴에서 만나자.
안 돼.
응?
하마치가 인원 제한이 있네.
아, 내가 설정해서 그런 걸걸 아마?
뭐라고?
아, 그래?
그냥 그 조자마트 멤버십 같은 거 아니야?
헐, 근데 오십만 원이나 해? 어디로든 상자는.
주점에 왔는데 아무도 저를 안 반겨주시는데요.
<laughs> 게임 안에서 반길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 게임 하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에 저 좀 봐요.
알맹이라기보단 돌멩이처럼 생겼는데.
저도, 저도 볼래요. 저도 볼래요.
색, 색깔을 빼앗겼어요.
와, 이게 뭐단가?
아, 너무 웃겨.
저희 닭대가리가 한 명 왔는데?
아, 존나 웃기다.
말 넘심.
아, 돌,
뭐야? 여기 너구리 같은 거 있어.
돌멩이가 왔다는 게 존나 웃기네. <laughs> 아, 헐, 나 감 다 잃었다. 좆됐다.
알겠다. 아, 아, 쥐모자를 왜 안 파냐?
아.
와, 종이 모자 개탐나네.
종이 모자?
하나 사야겠다. 응.
그런 게 있어?
탐나네.
그러면은 쥐모자를 내가 쓰고 말한테 종이 모자 씌워야지.
이거 아이템 먹은 거 어떻게 써요?
쓰는 게 아니고 그게 점수예요.
아.
세 개를 다 모아야 점수를 줘.
세 개를 다 먹어야 오천 점이야.
아.
그래서 하나 놓치면 그냥 안 먹, 먹으려고 노력 안 해도 돼.
음흠.
아, 나도 이제 드디어 주점 간다.
아, 돈 다 친 거야. 아, 일곱 시 오십 분이네.
아니야! 아! 아, 개꼴받아.
아, 씨발.
<laughs> 아.
근데 이게,
간지 입소임이 적게 하려고 십오만 원이나 써야 된다고?
이게 디자인이 되게 무난하게 나와가지고 깔끔하게 나와가지고 평소에 밖에서도 쓰고 다니거든요.
응. 네.
무선이라 가지고.
아.
아.
그래서 저 지금 버즈 잃어버렸는데 그냥 이거 쓰고 다님.
음. 헐, 버즈 잃어버린 건 진짜 마음 아프다. 나도.
근데 스듀 같은, 어.
어! 뭐야?
어?
<laughs> 안 돼!
아. <laughs> 주점에서 잠에 들고 말았습니다. 미쳤네. 했어요, 이거. <laughs> 우리
헤드셋을 영, 마이크만 여, 뭐야, 왜 이래?
뭐야?
색깔이 왜 이래?
왜 이래?
녹색비?
녹색비가 뭐야?
이거 맞으면 죽나?
아, 이거 나 봤어.
녹색비가 내리면 어떡해.
뭔가 불길한데 지금 티비가 안 나와.
어?
진짜?
티비가 안 나와.
무서워, 뭐야?
여기 녹색비가 내리면 이끼를,
헐.
어, 티비가 초록색이야.
이끼를 엄청나게
티비 무서워.
헐.
많이 캘 수 있어.
무서워.
아, 이끼를 캘 수 있대.
티비가 초록색으로 노이즈가 나올 리가 없는데.
<laughs> 아이씨.
아, 뭐야.
저기요.
아.
아, 진짜 뭐.
어, 보러보러.
아, 우.
비는 마, 말이 되냐?
이과, 이과 나가.
우.
<laughs>
누가 우리 딸내미 족장 딸로 만들어놨어.
아니, 나무 존나 많아졌어. 다들 마을로 와봐. 어, 저게 뭐지?
알겠어.
이거 뭐야? 이거 봐.
아, 씨발. 나 이거 캐보자.
그래. 에, 뭐야? 아이씨. <laughs> 아, 청나래 고사리다.
우와, 이끼 개 많은. 어?
와, 나무.
아, 대박.
마
저는 그러면 이제 게임 노예로 살면 되는 건가요?
네, 네네, 맞아요.
답답하 왜 이렇게 빨리 죽어?
어.
와, 진짜 개구리 올챙이 시절 기억 못한다더니 대박이다.
근데, 맞아.
<laughs> 진심.
진짜
아니, 점프 거리를 가늠을 못하겠어.
진이 저거 안 된다고 막 울고 난리도, 난리도 아니었는데.
의미가 없네.
안 된다고 어떻게 하는지 가르쳐줘.
맞아.
야.
뒤졌다.
와, 드디어 일 단계 됐다.
오, 잘 하는데?
와, 잘한다.
응. 적응력이 좋은데?
그러니까. 내가 못했던 시절 생각하면.
진이는, 그러니까 진이는 진짜 한참 동안,
나는 거의 하루 종일 해야 겨우 일 단계 깨는 실력이 됐는데.
맞아.
헐.
뭘 헐 하고 있어.
<laughs> 와! 아니, 이 단계 시작하자마자 쭉 미끄러져서 날아가는 건 좀 너무하지 않나?
<laughs>
<laughs>
웃기다.
근데 이게 영원히 그냥 계속 하게 된다.
맞아.
맞아.
<laughs> 아이,
우리가 그때 너무 힘들어서 그 삼 단계가 고래인데 제 고래는 쟤 모르겠는 거야. 죽었다.
오.
그래서 그 유튜브에 혹시 공략 있는지 찾아봤다?
응.
근데 공략 영상이 딱 하나 있는데 거기서도 고래는 그냥 운에 맡기세요 이지랄 해가지고 <laughs>
<laughs> 맞아.
존나 어이없었음. 그래서
별로 공략이라고 할 만한 말을 해주지 않았어.
그러니까 다른 앞에는 진짜 공략 같이 설명 잘 해주는데 그리고 고래가 진짜 문제입니다 막 이러면서
<laughs> 아이씨.
아, 저렇게 높이까지 어떻게 뛰, 뛰는 거야?
그 물방울 밟아서 뛸 수가 있거든.
아, 헐. 미친 거 알고 어떡해.
근데 포기해, 과일은.
맞아.
맞아. 거기서는 살아남는 게 우선임.
고래부터 과일은 포기해.
그래?
고래에서는 과일 먹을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
공략에서 그렇게 얘기해주지 않았어?
맞아, 거기서도 과일 먹을 생각하지 말라 그랬어.
그래서 과일 먹지 말라.
어떻게 알아?
완전 오타쿠들 보는 그 버추얼 유튜버?
어.
<laughs>
그래? 뭐?
<laughs> 어떻게 알아?
근데 걔가 이거 해서 또 기절했다.
아!
아!
나 기절 안 하려고 했는데 오늘은.
에? 그런 계획이 있었어? <laughs>
<laughs>
그럼 아까 열 시 오십 분일 때 출발했어야 되는데.
와.
스타프루트 와인.
아니, 스타후르츠 와인 숙성 다 됐네?
우리 치 주니모카트 퀘스트 끝났네.
그거 왜 이렇게, 그러니까 실력을 키워서 무슨 <laughs> 삼성전자 지원하듯이 삼성전자가 일주일밖에 기간 안 주는 것처럼
에? 공채임?
그런 느낌이네 지금. 에? 뭐야, 여기 왜 다 모였어? 존나 귀여워.
내가 좋은가 봐.
헐, 개귀엽다. 미쳤다.
따다다다다단.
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다단
따단따단따단따단.
뭐야, 닭도 있어, 우리 집에. <laughs>
따단따단따단따단. 와, 이건 또 뭐, 뭐야. 아, 고대 과일. 맨날 맨날 돈 버네. 역시.
집에 있던 폭탄 다 저한테 있어요.
왜죠? 왜 훔쳐가셨죠? 서적상이.
서적상이 오늘 마을에 방문한대.
그니까 무슨 말이야?
어, 뭐야?
어디에 방문하는 거야? 빨리 알려줘.
나도 몰라.
그냥 마을인 듯?
마을에 가자 빨리.
<laughs> 어, 너무 떨어져.
다 마을로 모여.
내가 제일 먼저 갈 거임.
<laughs> 내가 더 빠르죠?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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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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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끼랴!
저를, 저를 왜 따라오셨어요?
말 그렇게 하면 더 빨라짐?
석상이 뭔데?
책 파는 거 아님?
그런 거 아니야?
도서관에 가볼까?
그럼 도서관에 가보자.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
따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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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닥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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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따닥 따닥 따닥. 석상이 뭐지? 위쪽으로 가볼까?
아니면 기차역에 가볼래? 어? 이게 뭐지?
그래 그래.
이런 이런 표시가 생겼어.
뭐야?
이거 봐 다들.
들어보자.
열기구 표시가 생겼는데?
어?
근데 영화관은 우리가 지은 거고.
영화표 천 원인데? 왜 우리가 지었는데.
영화 봐도 돼. 아, 여기 있다! 여기 열기구 타는 거 생겼음. 빨리 일로 와봐.
에? 말도 안 돼.
맵, 그 영화관 위에 있음.
우와, 뭐야?
서적상이 얘인 거 같은데?
우와.
헐, 하염.
책 구매. 우와, 이게 뭐지? 우와.
우와.
가격 카탈로그랑 소스의 영화 요리서는 다 파네. 계속 파네.
차라락.
근데 열심히.
책 읽기에 아주 전념이구만.
<laughs> 나 이동 관련 책 세 개 다 샀음.
뭐 하는
차라락.
어.
나머지는 근데 잘 모르겠음.
날렵하렴 잭, 두꺼우렴 잭, 이건 뭘까?
방어 플러스 일이래.
아,
어, 그 아이템 가져오면은 안 파는 책으로도 교환할 수 있나봐요.
오, 뭐야.
어, 우와.
아닌가? 책을 이걸로 교환할 수 있는 건가?
아, 책을 교환하는 건데.
먹고 언제 잘 거예요?
오늘만 하고 잘까?
네.
하거당. 우리 그럼
던전은 어겸.
던전은 어케함.
하지만 내일 출근인걸.
응. <laughs> 맞아.
맞음.
맞음.
그러면은 폭탄 다 다시 갖다 놔야겠다.
<laughs>
음.
그러면 다들 저 집으로 모여봐.
아,
다 자기 자리 정했어?
응.
응,
그래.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야?
응.
<laughs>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헐.
재밌다.
재밌다. <laughs>
재밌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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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어요.
네.
재밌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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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